자, 오늘 훈련 교관을 맡은 정래혁이요. 자, 오늘 훈련은 태권도 훈련이요. 저번에 리얼스파링맨 빨간띠 승단 심사 합격한겨. 자, 축하해요. 아! 오늘 태권도 훈련은 니 후리기랑 날라서 니 후리기랑 이 야구빠따 격파하고 끝낼게요. 요 세 가지 종목 통과하면 법무띠 승단심사 합격한겨. 예, 알겠습니다. 자, 뒤 후리기 준비해. 자, 한 방에 보내는겨. 자, 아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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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해. 너무 약해. 좀 더 세게 쳐야 돼. 자, 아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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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적군의 헬기가 떴다. 자, 수고! 자, 적군의 헬기를 향해서 날라차기야. 뒤 후리기 날라차기야. 가야! 자, 다리 바꿔. 이번에는 진짜 한 방에 보내야 돼. 아이! 아야! 아야! 그렇지, 요번에 좀 강했네. 좀 더 높게 올려야 돼. 너무 낮아. 자, 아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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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번에는 날라서 후리기 할게요. 자, 준비하. 한 방에 보내는겨. 자, 날로! 에야! 아야! 자, 아! 아샤! 아헤! 샤! 샤! 하! 아샤! 하! 하! 아야! 자! 어라? 발차기 그거밖에 안 나오지? 장난치는겨 지금? 저거 찍고 와 임마. 튀어! 으아! 으아!
독태권! 어? 씨? 지금 나한테 하는겨? 이런 기분이 안 된 거 아니야 이거? 너 인성에 문제 있는겨 뭐요? 새끼가 안 되겠어 이거. 자, 들어가 임마. 자, 전방에 함성 5초간 발사하! 자, 군가 준비. 군가는 진짜 사나이, 요령은 악으로. 하나, 둘, 셋, 넷. 사나이로 태어나도록 할 일도 많다만 너와 나 나라 지키는 영광에 살았다. 전투와 전투 속에 내 정신 전우야. 자, 준비. 튀어나와.